신약 성경은 여러 곳에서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를 신랑과 신부의 결혼 관계로 말하고 있습니다. 유대인의 결혼 풍습에서 결혼의 전체 과정은 대략 다섯 단계에 걸쳐 일어납니다. 우선 약혼 예식이 있고, 그리고 신랑이 떠나고, 그동안의 신부의 기다림이 있고, 그 다음은 신랑이 돌아오고, 마지막에는 결혼 예식이 있습니다. 지난 시간 일부에서는 약혼 예식이 신부의 마을 입구에서 있었음을 살펴봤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다음 단계인 신랑의 떠남과 신부의 기다림에 관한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과연 예수님 시대의 유대인 결혼 풍습 속에서 신랑의 떠남과 신부의 기다림 이야기에서도 어떤 의미를 발견할 수 있을까요? 신랑의 떠남은 절묘하게도 신랑이신 예수님이 천국으로 떠난 것과 흡사하고, 신부의 기다림 또한 신부인 교회가 이 땅에 남아 교회 시대를 보내며 자신의 사명을 행하는 것과 유사하다는 것입니다. 드디어 약혼식 후에 신랑과 신부는 서로 떨어져 지내며 약 일 년에 걸쳐 각자 결혼 준비를 합니다. 신랑은 이렇게 신부에게 말합니다. 내가 아버지 집에 가서 당신을 위해 집을 준비하러 가려 하오. 다 준비 후 다시 당신을 맞이하러 와서 당신을 데리고 내 아버지 집에 함께 가겠소. 그렇게 신랑은 아버지 집에서 집을 짓게 됩니다. 이런 신랑의 약속은 당대나 현재에도 전통을 따르는 유대인들에게는 너무나 자연스러운 문화입니다. 그러나 타문화권 사람들에게는 어색한 상황입니다. 일 년이나 기다린다고? 라고 할 것입니다. 이와 같이 신랑이신 예수님도 신부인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 절입니다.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그리고 신랑이신 예수님은 다음과 같이 다시 돌아온다고 말하십니다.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이 예수님의 말을 들은 제자들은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바로 자신들의 유대 풍습인 그 결혼이라는 말을 떠올렸을 것입니다. 이것과 동일한 상황의 말씀이 데살로니가 사 장 십육에서 십칠 절에 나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본다면 바로 신랑이신 예수님께서는 하늘 공중까지만 내려오셔서 사람들을 그 공중으로 끌어올려서 영접하실 것이다 라고 하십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휴거 상황입니다. 유대인들의 결혼 풍습 속에서 놀랍게도 휴거 사건이 발견된다는 것입니다. 유대인인 신랑이 떠날 때 신부에게 선물을 주고 떠나는 풍습이 있습니다. 신랑은 신부에게 바로 이렇게 말합니다. 오랜 시간 떨어져 있을 거니 선물을 주겠소. 이것은 나를 생각나게 할 것이요. 시간이 다소 걸리더라도 기다려주오. 그럼 신부인 교회는 떠나가신 신랑이신 예수님으로부터 무엇을 받았나요? 바로 성령이라는 선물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을 보면 믿는 자 곧 신부인 교회는 성령의 선물을 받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성경 말씀에서는 이 선물인 성령이 신랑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낸다고 언급되어 있습니다. 이렇듯 유대인의 결혼 풍습 과정 내용이 신랑이신 예수님과 신부인 교회와의 관계와 많은 부분 흡사합니다. 이렇게 신랑이신 예수님은 유대 결혼 풍습처럼 신부인 교회를 위해 천상의 집을 마련하기 위해 떠나셨고 믿는 신부인 교회 성도는 성령의 선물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교회 시대가 시작된 것입니다. 그럼 신부는 자기 집에서 실제 어떤 결혼 준비를 할까요? 그 신부는 세마포 옷, 즉 웨딩드레스와 여러 옷감들을 만드는 등의 준비를 할 것입니다. 최소 수개월이 소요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신부는 신랑이 돌아오기까지 성적 순결을 지켜야 했습니다. 신부의 약 일 년간의 기다림의 기간은 약혼한 신부가 혹시나 다른 남자에 의한 임신이나 출산을 할 수도 있는 기간이므로 성적 순결이 검증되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구약의 신명기 이십이 장 이십삼에서 이십사 절의 말씀에서도 이미 약혼한 처녀가 불가항력적인 경우를 제외하고는 다른 남자에 의해 순결을 지키지 못했을 경우에 그 다른 남자와 함께한 약혼한 여자를 둘 다 함께 죽이라는 명령이 있는 것을 보면 약혼한 신부의 도덕적 순결이 중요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이미 약혼한 교회인 믿는 자에게는 성경이 요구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신부는 이 땅에서 정결한 삶을 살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또한 성경은 신부인 교회에게 세상의 가치관이 아니라 이 땅에서 하나님의 선한 뜻을 따라 분별하며 살라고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유대 결혼 풍습에 따르면 신부는 만일 신랑이 오면 빨리 따라가야 했기 때문에 신랑이 올 때쯤이 되면 웨딩드레스인 세마포 옷을 잘 때도 입고 잤다고 합니다. 현재 우리 시대는 신랑이신 예수님이 오실 마지막 때의 징조가 많은 때이므로 신부인 교회 성도는 신랑이신 예수님이 오시면 빨리 따라갈 수 있도록 정신을 차리고 마음이 깨어있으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결혼식 때를 위해 준비되는 세마포 옷, 즉 웨딩드레스는 이 땅에서 신부의 올바른 행실의 삶이라고 합니다. 그러니 신부인 성도는 하나님의 선한 뜻과 행동으로 살아야 할 것입니다. 이렇듯 유대인의 결혼 풍습에서 신랑의 떠남과 신부의 기다림의 준비 과정은 신랑이신 그리스도와 신부인 교회의 결혼관계에도 그대로 성경을 통해 반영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오묘한 계획으로 보입니다. 신랑이신 예수님은 현재 아버지이신 하나님의 집인 천국에 잠시 떠나가 계십니다. 신부인 교회는 이 지구 땅에서 교회 시대를 보내며 신랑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또한 신부인 믿는 자는 이 땅에서 천국에서 있을 결혼 예식을 위한 세마포 옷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것은 신부의 옳은 행실입니다. 이렇듯 신부인 교회는 세상과는 구별된 정결한 신부로서 이 길어 보이는 교회 시대에 신랑을 기다리며 지내야 할 것입니다. 곧 신랑이 올 마지막 때입니다.